저희 발표는 소개, 브랜딩, 제품 개발, 어려웠던 점, 그리고 앞으로의 계획 및 소감 순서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저희 소별은 총 네 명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어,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닉네임을 썼다 보니까 닉네임으로 적어드렸는데 실명으로 이야기를 드리자면 어, 대, 저희 팀의 대표이자 맏형이신 형근님은 어, 저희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필요한 전반적인 서류를 담당하셔서, 담당하셔서 진행을 하셨고요. 어, 디자인을 맡은 이진님은 나, 저희 상품을 만들면서 필요한 라벨, 그리고 상자 디자인, 그리고 다양한 어, 활동들을 참여할 때 필요했던 포스터 디자인을 맡아서 진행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마케팅을 담당한 유팽님은 소별 브랜드 마케팅, 인스타 운영과 같은 저희들이 어, 홍보를 할 수 있는 다양한 매개체들을 어, 활용하기 위해서 노력을 해주, 해주셨고, 저인 범, 한범, 한범은, 한범님은 <laughs> 레시피 개발을 맡아서 과일, 과일 건조, 재료 선정 및 배합 연구와 같이 레시피 개발에 필요한 전반적인 업무를 담당해서 진행하였습니다. 어, 저희는 호-, 앞서 이야기 드렸듯이 호피홀리데이와 협업하였는데요. 어, 호피홀리데이를 기존 인용, 운영하시면서 로컬 비즈니스의 전 과정을 경험한 선배 창업가인 김예지 대표님과 함께 레시피 개발부터 브랜딩까지 로컬 창업에 필요한 전반적인 과정을 멘토링을 받으면서 같이 진행을 하였고요. 어, 저희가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가장 먼저 피-, 해야 했던 것, 필요했던 것이 브랜딩이었어요. 였습니다. 어, 저희가 예지 대표님과 첫 번째 멘토링 시간 때 저희의 정체성을 구축하는 시간을 가질 수 있었는데요. 예지 대표님이 저희한테 이와 같은 숙제를 내주셨어요. 근데 저희가 그 전에 막 상품에 대해서 고민하고 그러고 있다가 갑자기 저희에 대해서 고민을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뜬금없고 의아했었는데 이런 시간을 가졌던 게, 어, 저희 팀원, 저희는 저희에 대해, 저희에 대해서도 잘 알 수 있었고, 저희 팀원들이 어떤 사람들이고 무엇을 할 때 행복하고 어떤 일을 할 때 동기부여를 얻는지와 같은 것들을, 어, 알아가면서 공유하면서 뒤에서 브랜딩을 할 때도 그리고 이후에 프로젝트를 진행할 때도 굉장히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어, 예지 대표님과의 첫 번째 멘토링 시간 때, 어, 굉장히 인상 깊었던 말을 해주셨는데, 우리가 집을 그릴 때 보통 지붕부터 그리잖아요. 근데 그럴 수 있지만 사실 진짜 집을 지을 때는 주춧돌과 뼈대가 가장 중요하고, 이런 과정을 거치면서 우리의 브랜드와 슬로건이 확립된다면 우리가 고민하는 질문들, 선택의 순간순간에서 길을 잃지 않고 우리만의 분명한 답을 찾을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해 주셨는데, 그 전에 저희가 상품을, 상품에 몰두하면서 어, 우리는 의성 농산물을 쓰고 싶은데 그러면 의성 농산물만 쓰는 게 맞을까? 그래서 시작해서 의성 농산물만을 사용하면서 샹그리아는 레몬이나 어, 자몽같이 의성에서 나지 않는 농산물을 사용해야 하는데 그러면 어디에 포커스를 맞추고 진행을 해야 되나까지 정말 다방면으로 저희가 쉽게 선택하지 못하는 고민들을 많이 하면서 힘들어했는데, 그게 정말 선택의 순간순간에서 브랜딩이 되지 않아서 그 기준이 없어서 힘들었었던 거구나 라는 것을 많이 느낄 수 있는 멘토링 시간이었고요. 어, 이러한 멘토링 시간 이후에 저희 팀원들끼리 여러 차례 회의를 거쳐서 나온 게 지금의 소별 브랜드입니다. 어, 소별은 사소한 특별함의 가치를 추구하는 브랜드인데요. 어, 저희는 모두 기존의 것들에서 다소 떨어진, 하지만 엄청나지도 않고 특별하다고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 특별하지도 않은 선택을 해서 사소한 특별함을 찾아서 의성이라는 곳에 왔고, 어, 이러한, 어, 그리고, 어, 기존에 저희들이 이러한 것들이 기존에 저희들이 살고 있던 곳에서, 어, 아무런 연고도 없는 의성에 와서 저희, 새, 저희들이 하고 싶은 새로운 프로젝트를 진행한다는 것만으로도 저희 모두, 어, 자신들이 꾸려나가고 싶어하는 자신만의 삶을 살고 있다는 공통점을 저희는 찾을 수 있었고요. 이러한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 이곳에 오는 게 특별하고 엄청나지는 않더라도, 어, 저희들한테는 굉장히 특별하고 이러한 것들이 사소한 특별함이라는 가치로 저희는 합, 합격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나만의 삶을 꾸려나가는 주체적인 사람들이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 어, 이러한 저희가 느낀 사소한 특별함이 저희의 샹그리아를, 샹그리아 키트를 사고 만들고 먹는 과정 속에서 그 소비자들도 같이 느끼고 같이 경험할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어, 이것을 기준으로 잡고 프로젝트를 진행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그렇게 해서 제품 개발, 개발에 대해서 마저 이야기를 해보자면, 어, 과일을 저희는 아무래도 유통을 해야 되는 거다 보니까 생과일을 넣지 못했고, 그래서 과일을 의성에서 나는 자두, 복숭아, 사과를 칠십 도에 백, 칠십 도에 열두 시간씩 건조하여서, 어, 코디얼이라는 것과, 어, 어떤 비율로 하면 정말 맛있을지 최상의 맛을 간-, 찾는 과정을 가졌는데요. 여기서 코디얼이 무엇이냐면, 어, 과일에 설탕을 넣고 절인 우리나라 과일청과 비슷한 유럽식 농축 시럽입니다. 어, 시럽과 코디얼의 가장 큰 차이점은 시럽은, 어, 점성을 만들기 위해서 가열을 하는 와중에 저어주는데, Cordial은 점성이 없는 완전 물 같은 거예요. 그래서 가열할 때 가, 젓지 않고 가만히 놔두는 게 둘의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cordial은 칵테일부터 티와 에이드, 라떼, 상그리아 등 다양한 음료에 사용되고 있습니다. 어, 아무래도 저희가 cordial에 대해 잘 모르고 전문가가 아니다 보니까 허브로치라는 허브 농장 대표님과 수업을 통해서 cordial에 대해 cordial을 어떻게 만드는지 그리고 어, 레시피와 같은 것들을 알 수 있었는데요. 어, 그 허브로치 대표님과의 수업을 통해서 어, 네, cordial 레시피를 받은 후 cordial을 활용한 샹그리아 키트를 만들기로 이때 확정을 지었습니다. 그리고 시음회를 많이 진행하였는데 앞서 이야기 드렸듯이 cordial, 각 cordial마다 어떤 과일을 넣, 많이 넣어야 더 맛있는지, 그리고 레드 와인, 화이트 와인 있는데 그 와인별로 어떻게 해야지 더 맛있는 맛이 날지와 같은 것을 고민하면서 청년마을 주민들을 대상으로 시음회를 진행했습니다. 처음에는 저희가 cordial 세 가지 맛을 준비했었어요. 라벤더, 자두, 복숭아. 근데 진행을 하다 보니까 복숭아 라벤, 복숭아 cordial을 활용한 와인 샹그리아가 맛이 없다는 평이 많았고 밍밍하다라는 평이 많아서 이 피드백을 바, 바탕으로 이 피드백을 반영해서 라벤더와 자두 cordial만을 활용, 활용한 레시피 두 가지로 저희가 two track으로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이제.
네, 앞에서 보신 것과 같이 이제 개발된 레시피를 바탕으로 디자인을 시작했는데요. 이제 라벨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재료와 의성이라는 지역적 특성을 반영해서 완성했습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첫 번째 시안 같은 경우에는 재료의 특징을 강조해서 라벤더와 자두 cordial의 모습을 담았고, 두 번째 시안의 경우에는 의성이라는 지역적 특징을 강조하기 위해서 의성의 아침과 저녁의 모습을 일러스트로 담아보았습니다. 현재 두 시안 중에 하나를 채택해서 라벨을 출력할 예정입니다. 다음은 이제 박스인데요. 박스는 이제 전반적인 단가를 낮추기 위해서 병 크기에 맞는 기본적인 상자를 채택했습니다. 박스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소별 브랜드 로고와 컬러를 강조하는 디자인을 선택, 선정했습니다. 구성품으로는 이제 카탈로그가 있는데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카탈로그는 와인 추천이랑 페, 페어링 음식 추천 등 키트를 즐길 수 있는 다양한 정보가 들어있습니다. 다음은 최종 상품의 모습인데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사진에 샹그리아 키트와 cordial이 있습니다. 앞에서 보셨던 카탈로그와 함께 박스에 담아서 소비자에게 전달됩니다.
네, 저희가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대체적으로는 즐거, 즐거운 분위기였지만 이제 힘들었던 때도 있었는데요. 먼저 첫 번째로 팀원 모두가 코로나에 확진되었습니다. 저희가 팔월 일일부터 격리를 시작해서 십사일까지 총 이 주간 격리를 했는데요. 레시피를 개발하고 디자인하는 제품 개발의 핵심 단계에서 멈춰버려서 팀원들의 사기가 저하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저희가 온라인 줌 회의를 하면서 프로젝트를 계속 진행했는데요. 팀원들과 격리 기간 중에 줌으로 만나면서 격리 이후의 계획을 작성하면서 위기를 극복해 나갔습니다. 네, 또 다른 문제는 저희가 서류적인 문제가 있었는데요. 사업자를 등록할 때 사업 종류에 관한 문제와 그에 따른 필요 서류 준비에 있어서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또 저희 팀이 아무래도 식품을 다루다 보니 온라인으로 유통할 때 식품 허가와 관련된 문제에 있었습니다. 그 결과 이제 온라인 판매가 어려워진 당시 상황에서 저희는 새로운 돌파구를 찾기 위해서 오프라인 판매를 계획했습니다. 아까 코디얼 레시피를 알려주셨던 허브로츠에서 진행하는 플리마켓에 참석을 했고 거기서 샹, 샹그리아를 판매했는데요. 제가 준비한 샹그리아는 완판했지만 이제 플리마켓에서 준비하면서 거기서 들어가는 각종 지출로 인해서 최종적인 수익은 얻지 못했습니다. 지금은 이제 플리마켓에서 얻었던 결과를 바탕으로 이제 오프라인 판매에서 수익을 얻기 위한 방법을 고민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저희 팀의 앞으로의 계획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하는데요. 저희 팀은 원래 팔월 말 펀딩을 목표로 준비를 했었는데요. 현재 펀딩 서류 문제 때문에 일정이 늦춰져서 구월 중순으로 변경해서 진행하려고 합니다. 이제 펀딩에 올리기 위해서는 각종 서류를 준비해야 하는데요. 식품을 온라인으로 유통하기 위해서 허가를 받는 것이 저희의 현재 가장 주요한 목표 중 하나입니다. 이후 농가 및 건조 공장을 확정지어서 상품을 제작할 수 있도록 준비할 예정이고, 또 구성에 붙였던 상세 페이지의 디자인을 완성해서 펀딩 페이지에 올릴 수 있도록 할 것입니다. 그리고 상품에 동봉될 카탈로그 역시 대량으로 출력할 예정이며, 마지막으로 저희 상품 배송 과정과 환불 방법에 대해서 팀원들과 회의를 통해 확정하려고 합니다. 저희 팀은 두 달 동안 의성에서 살기에서 나아가서 앞으로 계속 프로젝트를 지속해서 진행하려고 하는데요. 이를 위해 저희 팀원 네 명 중 두 명이 의성에 남아서 펀딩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다음은 이제 프로젝트가 끝난 후의 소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저희 팀원 모두 칠 주 동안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창업의 전반적인 과정을 겪을 수 있어서 좋았다고 말했고, 또 앞으로의 남은 소별 일정을 소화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다고 했습니다. 지금까지 나만의 성 로컬 비즈니스랩 소속 소별팀의 최종 성과를 공유드렸는데요. 앞으로도 저희 소별 함께 기대하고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